여름 햇살 속 나를 지키는 가장 붉은 비밀. 안녕하세요. 나의 빛나는 오늘 율라입니다. 무더운 여름 햇살이 반갑기도 하지만 어느 순간 그 뜨거운 기운이 우리 몸을 지치게 하진 않으셨나요? 자외선과 열기에 시달리는 우리의 혈관과 피부, 이걸 동시에 지켜주는 놀라운 슈퍼푸드가 있습니다. 바로 빨간 보석, 토마토입니다. 오늘은 이 토마토의 숨은 힘, 그리고 여름에 꼭 먹어야 하는 이유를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들어보시면 여러분의 여름 건강이 확 달라질 거예요. 토마토가 혈관에 좋은 이유는? 핵심은 바로 라이코펜입니다. 토마토의 붉은색을 만드는 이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줄이고 혈관 속 콜레스테롤 축적을 막아줍니다. 끈적한 혈액이 걱정되신다면 토마토 한 알로 맑고 가볍게 바꿔보세요. 또 하나, 토마토는 칼륨이 풍부합니다. 나트륨을 배출해 혈압을 안정시키고 여름철 땀으로 잃기 쉬운 전해질 균형도 잡아줘요. 특히 라이코펜은 생으로 먹는 것보다 익혀 먹을 때 흡수율이 다섯 배 이상 높습니다. 기름과 함께 조리하면 효과는 더 커집니다. 토마토 파스타나 볶음 요리 추천드릴게요. 피부도 지켜주는 토마토. 여름 햇살 아래 피부 걱정 많으시죠? 자외선은 노화, 기미, 주근깨의 주범이니까요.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과 비타민씨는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콜라겐이 파괴되는 걸 막아줍니다. 탄력은 물론 미백과 잡티 개선, 피부 재생에도 도움을 줍니다. 그래서 토마토는 먹는 선크림이라고도 불리죠. 토마토 제대로 먹는 네 가지 팁. 일. 익혀 드세요. 라이코펜 흡수율이 올라갑니다. 이. 기름과 함께 조리하세요. 흡수율이 더 높아지고 포만감도 오래갑니다. 삼. 아침에 드세요. 하루 종일 몸을 보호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사. 잘 익은 완숙 토마토를 고르세요. 붉을수록 라이코펜이 많습니다. 그리고 시간 없을 땐 토마토에 올리브유 한 방울, 꿀 조금 넣어 갈아 드셔보세요. 건강도 맛도 다 챙기실 수 있어요. 섭취 시 주의할 점. 위산 역류가 있으신 분은 공복에 생토마토를 피해주세요. 신장 질환이 있다면 칼륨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. 토마토 알레르기가 있는 분은 반드시 피해주세요. 오늘은 여름철 혈관과 피부 건강을 동시에 지킬 수 있는 붉은 슈퍼푸드 토마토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하루 한두 개씩 꾸준히 드시면 몸도 피부도 한결 건강해질 거예요. 오늘도 여러분의 빛나는 하루를 응원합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소화, 장 건강, 다이어트까지 책임지는 작은 영웅 효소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건강한 하루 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